Such an important part in this time. Go to my people Israel and say to them to build my temple. Es ist ähm, sehr bedrückend und sehr äh, schlimm, was Martin Luther hier formuliert. 자, 대체신학을 알아보겠습니다. 대체신학은 예수와의 원래 모습을 이렇게 바꾸었죠. 그리고서 우리는 왜 유대인이 예수와를 알아보지 못하는지 궁금해합니다. 지금까지 대체신학을 계속 살펴봤죠. 얼마 전에 데니 벤기기와 통화를 했는데, 데니가 최근 대체신학을 아주 잘 분석한 책을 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도 들어있죠. 여러분은 직장 사람들이 모두 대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모두가 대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많은 사람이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신다고 여깁니다. 즉 유대인은 악한이 사라지고 우리가 그 자리를 대신할 것이란 거죠. 마치 하나님이 사업장을 운영하시는데 유대인은 일을 못하니 해고하고 이제 이방인으로 대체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그런 사장이 아니십니다. 관계와 가족이 중요하죠. 오늘 다룰 주제는 대체 신학이 우리 신학에 미친 악영향입니다 우리는 잘못된 신학을 갖고 있죠. 다음 몇 주간 절기와 개념들을 볼 것입니다. 일단 이사야 59장 1절에서 2절부터 보죠. It says, "Behold, like Ra, behold 보라 주의 손이 짧아져서 구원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요, 그분의 귀가 둔하여서 듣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오직 너희 불법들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들이 그분의 얼굴을 너희에게 숨겼으므로 그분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듣지 못하시는 게 아니라 듣지 않으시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무엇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죠? 우리 죄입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다들 메시지 성경을 아시나요? 성경을 살때 번역본과 해석본의 차이를 아시나요? 큰 차이가 있죠. 다만 번역본도 해석본도 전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메시지 성경이 있는데 메시지 성경을 보면 다들 로마서 8장 35절 말씀을 잘 아시죠? 누가 우리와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갈라놓는가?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어려움이나 공고나 증오나 굶주림이나 집없음이나 위협이나 칼이나 심지어 말씀에 기록된 최악의 죄들이랴. 집없음은 헬라어 성경에 없는 말이죠. 말씀에 기록된 최악의 죄들도 헬라어 성경에 없습니다. 해석본은 저자가 마음대로 적을 수 있죠. 그게 해석본입니다. 해석본은 성경의 번역본이 아니라 저자의 기분에 따라 성경을 해석한다. 책이죠. 해석본은 전부 진본이 아니라 그저 해석에 불과합니다. 이 사람의 해석, 저 사람의 해석인 거죠. 참 참담한 일입니다. 성경에서 로마서 8장 35절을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려 환난이나 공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 말씀에 아까 본 내용을 추가했죠. 자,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오류가 없는 해석본이나 번역본이 있을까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영문 표준역 성경에서 사도행전 12장 14절을 보면, 그를 잡음의 옥에 가두어 군인 내식인 내패에게 맡겨 지키고 언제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히브리어로는 패사이고 헬라어로는 파스카인데 영어로는 어떻게 번역했을까요? 패스 오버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제 흠정역을 보겠습니다. 그가 베드로를 붙잡아 감옥에 가두고 군사가 내식인 내네 소대에 맡겨 지키게 하였으니 이것은 부활절이 지난 뒤에 그를 백성에게로 끌어내려 한다라. 이게 흠정역 말씀이죠. 이렇게 역본이 신학 전체를 바꾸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신구약 성경은 724개의 언어로 번역됐습니다. 724개의 번역본 중에 오류가 없는 책이 있을까요? 이 수많은 성경역본을 보세요. 이 중에 오류가 없는 책이 있을까요? 사실 신구약 성경역본 중 100개 이상이 영어입니다. 100개의 영어역본 중 정확한 책이 있을까요? 이게 문제입니다 h i s is. 명해드리겠다고 했던 말씀 o 절을 다뤄보죠 신명기 14장 7절에서 8절입니다 r 새김질을 하거나 m a 갈라진 것 중에서 너희가 먹지 말 것은 이러 a t I'm going to tell you h o 다 to eat. I'm going 알렉산더 대왕이 모든 것을 정복했을 때몇 살이었는지 아시나요? 곧 알아보겠습니다. 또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 누구였는지 아시나요? 아, 리스토텔레스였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알렉산더 대왕을 가르쳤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주전 323년 32세의 나이로 죽었고 1년 뒤 아리스토텔레스도 62세의 나이로 죽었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알렉산더 대왕보다 30살 많았고, 알렉산더 대왕에게 철학 등 다양한 지식을 가르쳤죠. 알렉산더 대왕이 마케도니아 왕으로 취급했을 때 영토는 그리스 북부까지였죠. 알렉산더 대왕은 마케도니아 왕국을 336년부터 323년간 통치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뒤 왕국은 사방으로 크게 확장했죠. 이집트와 인도 등 모든 지역으로 퍼졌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죽기까지 약 20년 만에 영토가 확장됐고 이후 알렉산더 대왕의 내장군이 네 제국을 내네 지역으로 갈랐죠. 곧 알렉산더 대왕은 고작 20살의 정복 전쟁을 시작한 것입니다. 지도에서 노란색 표시를 보면 프톨레마이오스 1세라고 쓰여 있죠. 알렉산더 대왕의 장군 중한 명이었습니다. 헬라 이집트 지도자였죠. 헬라어를 알았고 이집트를 다스렸습니다. 이렇게 네 장군이 알렉산더 대왕의 제국을 나눴죠. 그리고 주전 3세기곧 260년경에 프톨레마이오스 2세가 지위했는데프톨레마이오스 2세는 유대인 현자들에게 토라를 헬라어로 옮기라고 명했습니다. 각각 두번 그렇게 명했죠. 처음에는 학자 n t u r y 3rd century, 3rd c e n t 두 번째에는 학자 72명을 모아 각각 따로 별실에 두고 저마다 동시에 헬라어로 번역하라고 했죠. 자 여기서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70인역은 신구약 성경의 헬라어 역본으로 모든 기독교 성경이 기초로 삼지만 사실 전혀 권위가 없죠. 70인역도 그저 다른 언어로 번역된 책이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히브리어 원문과 동등할 수 없죠. 70인력은 헬라어로 쓰였기 때문에 오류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70인력을 몇 가지 예와 함께 살펴보죠. 우선 히브리어로 토끼는 아르나고입니다 왼쪽에 쓰인 나고모르프는 토끼목을 뜻하죠 그리고 라고스는 헬라어로 토끼나 산토끼를 뜻합니다 히브리어로 토끼나 산토끼는 아르나구이고 헬라어로 산토끼는 라고스이죠 산토끼를 먹지 말라는 신명기 말씀을 헬라어로 보면 무슨 단어가 쓰였을까요? 라고스여야 하지만 그렇지 않죠. 토끼를 생각하면 보통 큰 귀가 떠오릅니다. 그러니 큰 귀를 가진 사람은 스라는 별명이 붙 a 테죠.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톨레마 l l right. And if t h e 그래서 유대인 학자들은 가미라고스라는 단어를 넣지 못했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의 삼촌을 비웃는 것으로 보일까봐요. 그래서 70인역의 다시푸스라는 다른 헬라오 단어를 넣었죠. 거친 발을 뜻합니다. 토끼의 거친 발이죠. 한번 생각해보세요. 프톨레마이오스가 통치자인 시대에 유대인으로 살면서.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하라는 명령을 받았는데 통치자나 그 삼촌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겠죠. 그러니 정확한 헬라어 단어를 넣는 대신 비슷하게 뜻이 통하는 다른 단어를 조심스레 넣을 것입니다. 또 흥미로운 사실은 헬라어 역본이 영어처럼 여러 개라는 거죠. 영어 역본이 많은 것처럼 헬라어 역본도 많습니다 주전 285년부터 246년까지 통치한 포톨레마이오스 이세는 주전 260년경에 70인력 작업을 명했고 현재 70인력은 2000개 이상의 사본이 존재합니다 자기 해석대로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거죠 영어에 수많은 판본이 있는 것처럼 헬라어에도 수많은 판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약 260년이 지나 성전이 붕괴된 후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아는 한 유대인 현자는 다시푸스가 아니라 라고스라고 정확히 옮겼죠. 황제도 죽고 그 삼촌도 죽었으니 누가 신경 쓰겠어요. 그래서 70인 역 중에는 라고스라고 적힌 책도 있고 다시포스라고 적힌 책도 있습니다. 번역가가 살던 시대의 정치 상황에 따라서요. 자, 다음을 보면 시나이 성서 사본이라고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4세기에 쓰였죠. 알렉산드리아 사본은 5세기에 쓰였고 바티칸 성서는 4세기에 쓰였고, 또 5세기에 쓰인 다른 사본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기마다 새로운 헬라어 역본이 쓰였죠. 영어 역본을 고르듯 헬라어 역본도 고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창세기 1장 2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큰 고래들과 또 무엇이 나오죠? 물들이 풍성히낸 살아서 움직이는 모든 창조물을 그것들의 종류대로 날개 달린 모든 날짐승을 그것들의 종류대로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살아서 움직이는 모든 창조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장 16절을 보면 하나님은 코셔 동물과 코셔가 아닌 동물을 만드시고 아담에게 정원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으라고 하셨죠. 아담이 코셔 음식도 먹을 수 없었던 것을 아시나요? 아담은 생명나무 등 정원에 있는 나무의 열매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담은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먹지 말라고 명받았죠. 나무의 열매 외에 다른 음식은 먹지 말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알았죠? 재미있게도 제일 처음 나온 개명이 입에 넣는 것과 관련되어 있죠. 뭔가 중요한 점이 있는 것입니다. 코셔 동물을 포함해 모든 동물을 먹어서는 안 됐죠. 하지만 그럼에도 아담과 하와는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의 차이를 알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식사를 하셨기 때문이죠. 재단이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재단에 동물을 올려야 했죠. 하나님이 식사하시도록 식탁을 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재단에는 정결한 음식만 올릴 수 있다고 하셨죠. 즉, 맨 처음부터 아담, 하와, 가인, 아벨이 제사를 드린 것은 하나님과 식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무엇을 하나요? 같이 식사하죠. 하나님도 사람과 관계를 맺고 싶으셔서 같이 식사하자고 하신 것입니다. 다만 제단에 부정한 음식은 허락하지 않으셨죠. 아담과 하와는 이 점을 알았고 심지어 노아도 알았습니다. 방주에 동물을 몇 상씩 실었죠? 부정한 동물은 두 상씩 싣고 정결한 동물은 일곱 상씩 실었습니다. 노아도 고기를 먹지 않았죠. 노아는 am 1656년 이후 사람인데 고기를 먹지 않고 열매와 채소를 먹는 채식주의자였습니다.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다는 말씀을 기억하시죠? 사람들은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의 차이를 알았습니다. 노아가 제사를 드렸고 부정한 음식을 먹어서 난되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그런데 홍수가 끝나고 창세기 8장 18절을 보면 노아가 자기 아들들과 자기 아내와 자기와 함께한 자기 며느리들과 함께 나갔고 짐승과 기는 것과 날짐승은 무엇이든지 방주에서 나갔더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그 전에 또 방주에서 뭐가 나갔죠? 땅에서 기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지으셨다는 천지창조 말씀과 같죠. 창세기 9장 3절에서 4절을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천지창조 때 하나님이 지으셨던 살아서 움직이는 모든 것을 이제 먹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AM 1656년 전에 준 푸른 채소와 같이 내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준다고 하셨죠. 다만 고기를 그것의 생명 곧 그것의 피와 함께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즉, 노아와 그 이후 세대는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됐죠. 움직이는 모든 것을 마음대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다만 동물을 살아있는 상태로는 먹지 말라고 하셨죠. 징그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꼭 죽은 후 피를 모두 뽑은 다음 먹으라고 하셨죠. 이때부터 인류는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피만 다 제거하면요. 그런데 또 어떻게 됐죠? 일단 처음에는 고기는 정결한 것이라도 먹을 수 없고 열매와 야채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AM 1656년에 지나서 하나님이 이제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전부 먹으라고 하셨죠. 그러다 모세의 시대가 되어 신명기 14장 7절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색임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것 중에서 너희가 먹지 말 것은 이러하니. 그리고 민수기 19장 22절을 보면 그 부정한 자가 만지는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말씀에 따르면 부정한 음식뿐만 아니라 부정한 사람도 있죠. 레위기 14장 7절을 보면 나병에서 정결하게 될 자에게 일곱 번 뿌려 그를 정결하다고 선언하고, 곧 사람은 부정해질 수도 있고 시음을 받고 정결해질 수도 있죠. 마태복음 8장 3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정결할지어다 하시니 곧 그의 나병이 정결하게 되니라. 이렇게 사람이 부정해질 수도 있고 정결해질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29절을 보면, 그분께서 이미 그 부정한 영에게 명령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게 하셨기 때문이라. 그 영이 자주 그를 사로잡음으로 그를 사슬과 족쇄에 묶어 두었으나, 그가 묶은 것을 끊고 그 마귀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PPT를 보겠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있고, 부정한 영이 있고 부정한 음식이 있죠. 그런데 이 중에 사람만 정결해질 수 있습니다. 악한 영이나 부정한 음식이 정결해진 기록은 없죠. 자, 여기서 무엇이 문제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어로 부정하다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사실 타메이는 부정한 것이 아니라 더러운 것을 뜻합니다. 종종 더러운 생각을 할 때가 있죠. 그러니 사람의 경우에는 정결하다는 말보다 깨끗하다와 더럽다는 말이 더 적합합니다. 이해되시나요? 보시다시피 히브리어로 부정하다는 타메이고. 영어로는 unclean이며, 헬라어로 부정하다는 아카타르토스입니다. 그러면 히브리어로 정결하다는 무엇일까요? 타우르입니다. 영어로는 clean이고, 헬라어로는 카타로스이죠. 아카타르토스에서 카타로스가 보이시나요? 신자의 비를 붙여 비신자라는 반열어를 만드는 것과 같죠. 이해되시나요? 정결하다에 알을 붙여 부정하다가 됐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신자와 비신자처럼 앞에 알을 붙이면 반여가 됩니다 이렇게 헬라어를 보았고 자, 영어에는 흔하다, 평범하다, 속되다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헬라어 코인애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70인력은 고전 헬라어가 아니라 코인의 헬라어로 쓰였습니다. 뭐가 다를까요? 국어 선생님들이 줄임말을 쓰지 말라고 하는 것과 같죠. 미국 사람이 프랑스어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프랑스 사람이 화를 내는 것과도 같습니다. 순수 언어와 관련돼 있죠. 즉 70인력은 일상에서 흔히 쓰는 헬라어로 쓰였습니다. 고상한 고전 헬라어가 아니라 흔하다, 평범하다, 속대다를 뜻하는 코인의 헬라어로요. 히브리어로는 피굴이죠. 흔하다, 평범하다, 속대다를 뜻합니다. 그리고 한 말씀을 보고 싶은데 에스겔 22장 26절에서. 하나님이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에 관해 말씀하시길 토라를 가르쳐야 할 자들이 내 토라를 범했다고 하시죠. 내 거룩한 것들을 더럽히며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전혀 구분하지 않니하고 부정한 것이라고 하지 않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분하지 않는다고 하죠. 그리고 말씀하길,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의 차이를 보이지 아니하며, 이 둘은 다른 것이죠. 내 안식일을 무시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혀졌느니라. 안식일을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더럽히는 일인 거죠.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설명하자면, 거룩은 구별됨을 뜻하죠. 나쁜 것 또한 구별되었다면 거룩할 수 있습니다. 증조할머니가 물려주신 200년 된 접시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 접시를 사용하기보다는 장식장 등에 보관하겠죠. 그러면 그 접시는 거룩한 것이 되겠고 매일 쓰는 접시는 속된 것이 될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